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무등 TC는 어떻게 훈련을 할까? 에음, 오늘은 벌써 여름캠프 4일차네요. 이제 교육감배도 얼마 안 남아서 떨려요. 지금은 수비수가 몇 명 나가고 남아있는 사람들은 스윙을 하고 있어요. 선생님께서 펑고를 쳐주시고 그걸 받아서 볼루수한테 줘요. 이렇게 납부터 나오는 걸 연습해요. 납부터 먼저 나오면 힘이 잘 들어가서 멀리 쳐지겠죠? 여러분 조심하세요. 눈 좀 그만 찔러 촬영자야. 사실 그런 거 없었고, 네, 나이스 배팅. 볼루수는 엄청 중요한 역할인데 못 잡을 것 같으면 저렇게 몸으로라도 잡아야 해요. 이런 상황에서는 헷갈리니까 my ball을 합시다.
Gets kick.
이렇게요. 이제 펑고 다 하고 타격을 한 명씩 해요.